박상욱 과학기술수석 비서관입니다. 오늘 오전 국가과학기술심의회를 통과한 내년도 주요 R&D 예산은 약 이십사조 팔천억 원 규모로 과학기술혁신본부 편성 시점 기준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이는 올해 주요 R&D 예산 이십일 점 구조 원 대비 십삼 점 이 퍼센트 늘어나는 것으로 내년도 정부 총 예산 증가율이 사 퍼센트 선으로 예측되는 것을 감안하면 재정 여력이 정말 없는데도 최선을 다해 큰 폭으로 증액한 것입니다. R&D 예산은 주요 알앤디와 일반 알앤디로 나뉘는데 기획재정부에서 편성할 일반 R&D 예산 등이 추가되면 이십오 년도 정부 R&D 총 규모는 이전까지 최대였던 이십삼 년도의 이십구조 삼천억 원을 넘어 삼십조 원에 육박할 것이 확실시 됩니다. 다만 이것은 예산 편성 작업이 마무리되는 팔월 말에 확정될 예정입니다. 오늘 발표된 주요 R&D 예산은 이십삼 년도보다는 조금 큰 수준이지만 내용상으로는 환골탈태에 가깝게 달라져 복원이나 회복이라는 표현은 적절치 않습니다. 중점 연구 분야로는 먼저 올 봄 대통령 이니셔티브로 발표된 삼 대 게임 체인저 분야 AI 반도체, 첨단 바이오, 양자 과학기술 분야에 대한 투자 규모를 대폭 확대하였습니다. 또한 우주항공청 개청과 함께 내년도에는 우주 분야 예산이 처음으로 일조 원을 돌파하고 미래 원전 산업을 선도하고 에너지 안보를 확보하기 위해 혁신형 에스엠알, 사 세대 원전 등 차세대 원자력 기술에 대해 이십삼 년도 대비 두 배 이상 늘려서 편성하였습니다. 최초 최고에 도전하는 혁신 도전형 알앤디 사업에 일조 원을 편성하였으며 기초연구는 궁극적 게임 체인저의 맹아로 질적 전환을 추진하여 이 년 연속 증액하였습니다. 추후 일반 알앤디에 새로 들어갈 사업으로는 안정적인 연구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이공계 대학원생 학생 인건비를 지원하는 한국형 스타이펜드 예산을 편성하고 대학 단위의 묶음형 연구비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그간 진행해온 알앤디다운 알앤디로의 지원 방식 개편을 통해 정부 알앤디 예산이 적시에 신속하게 지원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개혁 작업들이 완결되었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우나 기술 패권 경쟁이 나날이 심화되고 과학기술이 산업 경쟁력을 넘어 국가 안보와 직결되고 있는 현 상황에서 정부 알앤디 예산의 대폭 증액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알앤디 예산 증액에 따른 내실 있는 사업 집행 준비와 알앤디다운 알앤디 개혁 작업을 계속해서 병행하겠습니다. 정부는 과학기술에 우리나라의 미래와 명운이 달려 있다고 믿으며 이천삼십 년 과학기술 주요 삼 대 강대국을 목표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에서도 연구 현장을 지키고 계신 연구자와 이공계를 선택한 학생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또한 과학기술을 성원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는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